김영삼 대통령이 그 하나회를 숙청 또는 척결하지 않았더라면 그 뒤에도 상당히 오랫동안 우리는 군사 쿠데타의 공포에 시달렸을 거예요.
그렇죠.
결국 그것이 12.12 군사반란과 5.18 광주민주화운동에서 저지른 그 신군부의 학살행위, 이런 게 대한 국민들의 기억, 평가, 그런 일이 반복되어서는 안 된다는 결심, 민중의 마음속에 있었기 때문에 그걸 배경으로 김영삼 대통령이 그걸 할 수 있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이 검찰 권력이라는 이 부당한 권력이 우리 헌법과 법률로 어떤 것으로도 이걸 규제할 수 없는 권력이 해체 안 되고 있어서 제약되지도 않고, 이것이 그렇게 순조롭게 끝날 리는 없을 것이다. 결국 조국 가족이 뇌물이 되어서 고통을 받았고, 그로 인해서 윤석열 정권이라는 이 이상한 기괴한 이 정권의 수립에 이르렀고, 일들이 모든 것이 그 마지막 부당한 권력의 해체를 예비하기 위한 단계는 아닐까. 이 현실을 바꾸려면 이 진통을 겪을 수밖에 없는 것이 아닐까, 그런 생각을 좀 해요.